아무래도 찾아봤을 때 느꼈던 점은 이렇게 아이를 가진 가정들도 물론 할 수 있겠지만 신혼부부들이 살기에 진짜 정말 최적이겠다.
여기는 이제 덕풍 서해 아파트 근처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5호선 하남시청역에서 도보로 한 14분 정도 되고 아주 약한 경사가 있다고 했는데 진짜 약한 경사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 정도는 별로 심한 것 같진 않죠.
네.
충분히 힘들지 않게 오르락 내리락만 할 만한 평지에 가까운 경사인 것 같아요.
음.
이제 아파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덕풍 서해 그랑블 입구가 보이는데요. 여기도 차단기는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총 세대수가 423세대고 동수는 2개로 소형 단지예요.
네.
여기는 근데 평수는 24평, 31평, 37평 이렇게 3개의 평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중에서 저희가 이제 6억 이하로 볼 수 있는 평수는 24평 전용 5구짜리고요. 방 2개, 화장실 1개로 나오고 매물가는 지금 보통 이 평수가 5억 후반대에서 6억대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근데 20평대 매물은 진짜 그때도 말드렸듯이 거의 안 나와요.
귀하다고 하셨죠?
네. 전세는 한 4억 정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서 한 전세가 60% 이상? 앞에 지금 상가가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앞에 KCC 아파트가 있어서 그 아파트 상가인 것 같아요. 근데 저거를 이제 같이 이용할 수 있겠네요.
네.
무슨 현수막 걸려 있는데 승강기 교체 공사했다고.
아, 승강기 교체 공사.
네. 아, 지하 주차장 입구가 보이네요.
지하 주차장 입구가 여기 있네요.
지하 주차장 입구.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나중에 뭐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등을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뭐 신도시 1기 신도시 아파트들도 그렇고 이렇게 용적률이 어느 정도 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용적률이 365%예요. 그럼 리모델링을 할 때 지하 주차장이 있으면 비용이 굉장히 절약이 됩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효율성이 올라가고요.
좋은 정보네요.
여기는 그래도 세대수는 세대당 0.86대 정도 나와서 저 아까 전에 봤던 데보다는 주차 수가 좀 나은 편이고 아파트 단지는 작고 그 근처로 상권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 아까 그 아파트랑 마찬가지로 스타필드 하남에 차로 5분이면 갈 수 있고요. 코스트코 하남도 차로 3분, 이마트 하남 차로 4분, 홈플러스 하남 차로 5분. 상권은 훌륭한 편이라고 보여져요.
합니다.
마트는 정말 걱정할 일이 없네요.
네, 뭐 마트 걱정할 일이 없고요.
골라와서 가면 되겠네요.
네,
저쪽에 지금 복도식이 보이는데 저게 저희가 볼 20평대 아파트인 것 같아요.
아, 조금 보이네. 아, 네네네.
나머지 30평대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계단식.
덕풍 서해 아파트 현장 임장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무래도 이게 그 하남 하면은 딱 사람들이 바로 떠오르는 게 미사 신도시잖아요.
변경.
어, 알스, 한라산.
자, 오늘 저희 하남시 처음 와가지고 짠 일단 하고 <laughs> 네, 백조현대 아파트랑 그리고 그거 뭐죠? 덕풍 서해 아파트를 가봤잖아요. 근데 갔을 때 이제 약간 느낌이 생각보다 굉장히 동네가 조용하고 그 약간 자연 그대로의 느낌? 뭔가 <laughs> 이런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좀 그런 복잡거리는 동네 너무 싫고 좀 한적하고 조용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곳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아파트지 않을까. 저도 이제 백조현대를 골랐고 백조현대를 골랐죠.
저도 백조현대를 골랐습니다.
계약서 사인해보시죠. 제가 이제 고른 매물은 중간층이고요. 남향의 6억짜리 매물입니다. 계약서에 사인을 했고요.
제가 고른 데는 똑같이 백조현대 아파트 저층 1층.
저층에 새낀 매물이었죠.
네, 맞아요. 새낀 매물이고, 동향에 5억 9천만 원.
새낀 매물로 동향으로 5억 9천만 원. 아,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남시 임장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죠.
안녕.
안녕.
안녕. 하늘이 엄청 예뻐. 음식 나오면 사진을 좀 찍어.